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엑세스바이오입니다. 엑세스바이오 수급 보시겠습니다. 엑세스바이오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지금 어느 한쪽에 갖고 있지 않아요. 그리고 오늘도 이제 어느 한쪽에 강하게 매수는 들어오지 않았다. 근데 이제 개인 쪽에서 이제 매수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목요일 날, 그러니까 요 상태를 본다면 수급상으로는 그렇게 이쁜 모양은 아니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얘는 이제 16,650원 요 라인의 이탈 여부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라인을 이탈하게 된다면 10,600원, 그 다음에 5,000원대까지도 크게 빠질 수 있다고 가정을 하시고, 그 다음에 19,900원 넘어가게 된다면 전고점인 한번 탈환한다던가 이쪽 갭까지도 메꿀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죠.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상방으로는 얘도 이제 2월 18일 날 말씀드렸어요. 그럼 얘도 날짜만 좀 바꾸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이제 요 18,700원을 이탈했다가 여기가 이제 지지라인이었으니까 이탈했다가 다시 리바운딩하면서 18,700원이나 이 전고점을 못 넘어가니까 밀린 거예요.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아직 상방의 목표치는 살아있어요. 살아있다고 가정을 하고, 얘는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18,700원을 넘어가면서 거래량이 확 실려야 돼요. 그러면서 여기를 한꺼번에 넘어가야지만 목표치까지 갈 수 있다고 가정을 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까지 올라갔을 때는 19,800원에 이탈하지 않는 게 제일 좋은데 18,700원까지도 버팅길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고 눌렸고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 22,450원. 근데 가기 전에 이제 21,200원이나 여기 전저점 정도 라인이 저항이 되니까 요 구간에서는 비중 조절 하실 분들은 비중 조절 하셔야 되겠죠. 요 정도 상방으로는 요 정도 관점을 말씀드릴게요. 하방으로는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이런 N장으로. 그럼 이런 N장으로 빠지면은 얘가 금액이 전저점이나 얼추 그 정도 금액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그냥 밀리는 거죠. 밀리면 여기 전저점을 살짝 이탈한 라인 17,200원, 17,000원이 한번 매수할 라인, 그 다음에 15,900원에서 물론 여기 꼬다리 고점이 이쪽에도 있는데 15,900원이 조금 더 유리할 거예요. 그러면 요 구간에서 매수하고 17,600원 자리는 매수하는 자리 아니에요. 지켜보는 자리예요. 목표치하고 17,000원, 그 다음에 15,900원에서 조금 조금 매수하고 여기는 손절을 잡고 가는 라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크게 빠지게 되면 이렇게 빠지는 N장이기 때문에 요까지 빠지는 N장이 많이 빠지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조심하시고 트레이딩 관점으로 매매에 임하셔라. 예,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